청춘 1980 다섯 번째 이야기. 연애편지 한 장에 속마음이 먼저 벗겨졌다. 카톡도 없고 문자도 없고 인스타는 상상도 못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마음을 전하는 일은 지금보다 훨씬 느렸고 훨씬 어려웠습니다. 직접 대놓고 말하기엔 너무 쑥스러웠고 라디오 사연은 당첨되기가 하늘의 별 따기였죠. 그래서 그 시절 연애 편지는 가장 강력한 사랑 고백 수단이었습니다. 편지 한 장에 마음을 다 넣어야 했던 시절. 잠깐 다시 푸르게를 구독하시면 이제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 친구가 됩니다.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연애 편지는 쓰는 순간부터 이미 마음이 들켜 있었습니다. 종이를 펴놓고 첫 줄을 쓰기까지 한참을 망설였고 한 줄 쓰고 나면 또 찢고 다시 쓰고 결국 밤을 넘기기도 했습니다. 저도 한번 편지 써봤습니다. 연애 편지요. 밤 10시 책상 앞에 앉아서 새로 산 편지지를 펼쳤습니다. 분홍색 편지지에 장미 그림이 그려진 그 시절엔 꽤 근사한 편지지였죠. 안녕하세요. 첫 줄부터 막혔습니다. 안녕하세요가 맞나? 너무 딱딱한가? 안녕. 이것도 이상했습니다. 너무 가벼운 것 같았죠. 안녕하십니까? 이건 더 이상했습니다. 무슨 공문서도 아니고. 결국 첫 장 찢었습니다. 다시 썼습니다. 요즘 날씨가 좋네요. 아, 이것도 아니다. 무슨 일기장도 아니고. 또 찢었습니다. 그렇게 편지지 5장을 날렸습니다. 500원짜리 편지지가 순식간에 사라졌죠. 결국 그날 밤은 편지 못 쓰고 잤습니다. 다음 날 밤 다시 도전했습니다. 이번엔 생각을 많이 하지 말고 그냥 쓰기로 했습니다. 안녕. 갑자기 편지 받아서 놀랐지? 나도 쓰면서 놀라고 있어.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았습니다. 솔직하고 자연스럽고. 그 다음이 문제였습니다. 본론을 어떻게 꺼내야 하나. 좋아한다는 말을 언제 하나. 너무 빨리 하면 급한 것 같고 너무 늦게 하면 무슨 말인지 모를 것 같고 고민하다가 결국 이렇게 썼습니다. 도서관에서 너를 보면 왠지 책이 안 읽혀. 내가 옆에 앉으면 글자가 안 들어와. 여기까지 쓰고 멈췄습니다. 이게 고백인가? 너무 애매한가? 그래도 계속 썼습니다.
이런 말하기 참 쑥스럽네. 그런데 하고 싶어서 편지 쓴다. 나 너 좋아해. 썼습니다. 드디어 썼습니다. 그런데 쓰고 나니까 더 떨렸습니다. 이걸 진짜 보내야 하나? 편지를 접어서 봉투에 넣고 봉투를 책가방에 넣고 일주일 동안 가지고 다녔습니다. 보낼까 말까 매일 고민했죠. 결국 금요일에 용기 내서 건넸습니다. 수업 끝나고 복도에서 슬쩍. 이거. 그 사람이 편지 받는 순간 저는 도망쳤습니다. 진짜 뛰어서 도망쳤습니다. 뒤돌아보지도 않고요. 편지를 보내놓고 나면 그때부터가 진짜 시작이었습니다. 답장이 올까 안 올까? 매일같이 우편함부터 들여다보고 우체부 발자국 소리에도 괜히 심장이 먼저 뛰던 시절. 그 마음은 안 써본 사람은 절대 모릅니다. 저는 직접 건넸으니까 우편함 확인할 필요는 없었지만 다음날 학교 가는 게 무서웠습니다. 만나면 뭐라고 하지? 답장을 주면? 아무 말도 없으면? 월요일이 왔습니다. 학교에 갔습니다. 복도에서 마주쳤습니다. 그 사람이 웃었습니다. 그리고 제 손에 뭔가를 쥐어줬습니다. 편지였습니다. 나도. 그 한마디였습니다. 집에 가서 편지를 펼쳤습니다. 편지 고마워. 나도 너 좋아해. 그런데 왜 도망갔어? 다음엔 도망가지 마. 짧은 편지였지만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날 밤 잠을 못 잤습니다. 너무 기뻐서요. 연애 편지의 방식도 참 다양했습니다. 한지에 붓글씨로 장문의 편지를 쓰는 사람도 있었고 엽서 한 장에 짧게 마음을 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제 친구 중에는 편지를 무려 20장 써서 보낸 친구도 있었습니다. 20장입니다. 한 장당 편지지 양면으로 빼곡하게 써서 총 40페이지를 보냈죠. 그 친구 말로는 쓰다 보니까 할 말이 많아서 그렇게 됐답니다. 근데 재미있는 건 받은 사람도 20장으로 답장했답니다. 그렇게 편지가 오가면서 둘이 연애하게 됐죠. 묘하게 그 시절엔 정성은 양으로 보이던 때였습니다. 편지가 길수록 장수가 많을수록 마음도 크다고 다들 믿었습니다. 그래서 괜히 쓸 말도 없는데 페이지를 늘리기도 했죠. 오늘 날씨가 좋았어. 하늘이 파랬어. 구름도 예뻤어. 바람도 시원했어. 이런 식으로 한 문장씩 늘려서 분량을 채웠습니다.
편지에는 시가 꼭 하나쯤 들어갔고 유행가 가사는 거의 필수였습니다. 눈물로 쓴 편지는 마를 수도 있지만 그대 향한 나의 마음 영원하리. 이런 문장 한 줄이면 이미 분위기는 다 잡아먹은 셈이었죠. 김광석 노래 가사, 이문세 노래 가사, 변진섭 노래 가사. 그 시절 연애 편지는 가요 가사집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시도 많이 인용했습니다. 윤동주, 서정주, 김소월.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우리다. 이런 시를 편지에 써놓고 나도 이런 심정이야 하면 상대방은 감동받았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좀 웃기죠. 이별의 시를 연애 편지에 쓰다니. 그런데 그때는 그게 멋있었습니다. 편지를 꾸미는 것도 중요했습니다. 우표를 모아서 붙이고 성냥갑 그림을 오려 붙이고 별 의미 없는 낙서 하나에도 다 이유를 붙였습니다. 예쁜 편지지도 그 시절엔 중요한 투자였습니다. 500원이면 아주 근사한 편지지를 살 수 있었고 그걸 고르기 위해 문구점 앞에서 한참을 서성였던 기억도 있습니다. 편지지 종류도 많았습니다. 분홍색 장미 무늬, 하늘색 구름 무늬, 연두색 나뭇잎 무늬. 어떤 편지지는 향기까지 났습니다. 장미향, 라벤더향. 편지지 자체가 이미 나 이만큼 신경 썼다는 증거였으니까요. 그렇게 정성 들여 쓴 손편지는 시간이 지나도 쉽게 버려지지 않았습니다. 책갈피 사이에, 서랍 맨 아래에, 가끔은 이사할 때마다 따라다니면서 보물처럼 남았습니다. 저도 아직 갖고 있습니다. 그때 받은 편지들 가끔 꺼내서 읽어봅니다. 글씨는 촌스럽고 표현은 과하고 조금은 부끄럽습니다. 너는 내 인생의 별이야. 너 없는 세상은 의미가 없어. 이런 문장들을 보면 웃음이 나옵니다. 그런데도 이상하게 그 편지들은 아직도 마음을 움직입니다. 느렸지만 그래서 더 진심이었고 불편했지만 그래서 더 오래 남았습니다. 요즘은 연애가 빠릅니다. 카톡 한 줄이면 고백하고 이모티콘 하나면 답장하고 관계도 빠르게 시작되고 빠르게 끝납니다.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시대가 그렇게 변했죠. 그런데 가끔은 그때가 그립습니다. 편지 한 장 쓰는데 일주일 걸리고 답장 기다리는데 또 일주일 걸리고 그렇게 천천히 마음을 주고받던 시절. 급하지 않아서 좋았고 느려서 더 깊었던 시절. 청춘 1980은 이런 이야기들을 하나씩 꺼내보려 합니다.
답장을 기다리며 우편함만 바라보던 시절, 그 느린 마음의 속도까지 포함해서 말이죠. 지나간 줄 알았지만 아직도 어딘가에 남아있는 이야기. 청춘 1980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